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에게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31편입니다. 시편 131편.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아멘. 네, 오늘 시편 131편인데요. 3절로 구성되어 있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입니다. 다윗의 시라고도 붙여져 있는 아주 짧은 시입니다. 그런 짧은 순례 시이지만 그러나 깊은 영적인 가르침이 이 가운데 있습니다. 자, 1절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네, 여러분, 다른 말로 바꾸면 어떻습니까? 나는 하나님 역할을 하지 않겠습니다. 라는 의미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애쓰지 않는다, 힘쓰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경우에는 큰 일을 맡겨달라. 또 내가 감당할 것보다 더 큰 일을 맡겨서 내가 잘할 수 있도록 그 일들을 감당하는 힘이 키워지도록 정말 그런 일들을 마주하게 해달라. 이런 경우를 볼 때가 있죠. 그런데 오늘 이 다윗은요, 보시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않기를 원하고 오만하지 않기를 원하고 그래서 하나님같이 되어서 내가 무엇이든 할 수 있다라는 마음들은 내가 버리고 싶다. 그 마음들은 가지고 싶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말은 뭐겠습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내 삶을 주도해 주시고 나의 삶의 목자가 되어 주셔서 내가 하나님을 따라가며 하나님 안에서 쉼과 안식을 누리며 그렇게 나아갈 수 있는가? 또 내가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내가 깊이 신뢰하고 있다는 것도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1절처럼 이렇게 교만하지 아니하고 오만하지 아니하고 큰 일과 그리고 감당하지 못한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않겠다는 이유가 2절에 담겨 있습니다.
바로 다윗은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절입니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여러분, 젖된 아이 어떻습니까? 정말 어머니 품에 있을 때의 그 신뢰감, 또 어머니 품에 있을 때 그 평안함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젖된 아이라고 해서 울지 않고 또 정말 젖된 아이라고 해서 마치 걸어다니는 아이처럼 그렇게 행동하지는 않죠. 오히려 젖된 아이는요, 어머니 안에, 어머니 품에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만족하고 또 어머니의 품에 있기에 그 안에서 온전히 평안을 누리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한 쉼이 바로 오늘 이 다윗에게 있다. 그것을 지금 경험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하나님께서도 안식하셨고 쉼을 누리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는 쉼이 마치 게으른 것처럼 그렇게 오해하고 또 쉼 자체를 오히려 멀리하는 경우들도 보게 됩니다. 오히려 그것 때문에 일 중독자가 되기도 하죠. 여러분, 우리에게는 쉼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가 쉼이 필요한 이유는 하나님께서도 안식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쉼을 누린다는 것, 그 품 안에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주도권을 인정하는 행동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편 131편은 오늘 보시는 것처럼 3절로 구성되어 있는 굉장히 짧은 그런 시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깊은 가르침을 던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된 신앙 또 성숙한 신앙은요, 많은 것을 이루는 것, 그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안에서 잠잠히 머무를 수 있느냐라는 거죠. 여러분, 신앙이 성장하고 성숙한다는 게 어떤 의미가 거기에 담겨 있을까요? 더 많은 것을 하려는 욕심이 아니라 바로 신앙의 성숙은요, 하지 않아야 될 것을 잘 분별할 줄 알고 멈출 때 멈출 줄 아는 삶이 바로 성숙한 삶의 신앙의 모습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린 여기서 고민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언제 하나님보다 앞서가려 하는지, 또 해결하려는 마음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마음보다 앞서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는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해결하려고 애쓰기보다 하나님 안에 그 품 안에 머물기를 배우는 것도 바로 우리에게는 필요한 것입니다. 잠잠하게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의 신실하심을 신뢰하며 그렇게 오늘도 주님 품 안에서 나아가는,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그리고 우리의 삶에 쉼이 분명히 필요하다는 것을 기억하며 그 쉼을 온전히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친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 함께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깊이 신뢰하며 나아가는 오늘 복된 하루 되게 해 주십시오. 그 마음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정말 그 품에서 신뢰하며 쉼을 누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깊은 그 안식 안에 쉼 안에 풍성히 누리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